최근 베트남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 충격적인 결정을 내려 전 세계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실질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는 벨라루스에도 수출 통제 조치를 시행하며 강력한 대러 수출 제재를 가하고 있는데요. 충격적이게도 베트남이 러시아를 돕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최근 현지 매체 등에 따르면 베트남은 러시아 항공기의 자국 영공 진입을 허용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른 국가의 항공사 진입을 모두 금지시킨 러시아도 베트남 항공사는 예외라며 러시아 진입을 허용해 주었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난 1일 당민코이 주 러시아 베트남 대사는 안드레이 야츠킨 러시아 상원의원, 콘스탄틴 코사체프 상원의원 등 러시아 고위급 인사를 두루 만나 경제와 관광, 인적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제3차 대전을 일으키고 있는 러시아를 규탄하며 경제 제재를 가해 우크라이나를 위기로부터 구해주려 하고 있는데 베트남은 그 반대로 러시아에 전쟁 자금을 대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트남과 러시아는 특별한 역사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에 베트남을 통일시킨 북베트남은 소련의 대대적인 지원을 받았습니다. 베트남의 국부인 호치민 전 베트남 주석도 소련과 깊은 인연이 있죠. 프랑스에서 반제국주의 투쟁 활동을 벌이던 그는 프랑스 당국의 감시가 심해지자 1923년 소련 모스크바로 넘어간 바 있습니다. 그는 모스크바 코민테른 학교에서 공산주의 혁명사상을 익히며 공산당 동아시아 담당 상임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소련 지도자 블라디미르 레닌이 사망한 뒤에 호치민은 그에 대한 고별사를 공산당 기관지에 실어 유명세를 떨치기도 했습니다. 호치민은 사후 하노이에 있는 묘소에 잠들어 있는데 이건 역시 레닌의 묘소를 본떠 만든 것입니다. 방부 처리되어 있는 호치민의 시신은 정기적으로 러시아 전문가의 손길을 받아 관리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국부 호치민의 일생만 보더라도 베트남과 러시아가 얼마나 끈끈한 관계인지 알 수 있습니다. 2018년 9월 베트남 정부는 러시아로부터 10억 달러 규모의 무기를 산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죠. 베트남 고위공직자와 기업인 중에 소련과 러시아에서 유학한 사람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베트남 공식 의전서열 1위인 응유엔 푸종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은 1981년 소련의 사회과학원에서 역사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베트남의 삼성으로 불리는 빈그룹 창업자 팜느업 부엉 회장 역시 러시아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1968년 베트남 하이퐁에서 출생한 그는 소련 국비 장학생으로 선발돼 모스크바 지질탐사연구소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다 소련이 무너지자 러시아를 떠나 우크라이나로 이주했고 그곳에서 1993년 인스턴트 라면 제조업체인 테크노컴을 설립해 사업가로 변신하게 되죠. 그는 2000년 베트남에 돌아와 테크노컴을 기반으로 사업을 확장해 재벌의 반열에 오릅니다. 지난해 4월 포브스가 추정한 그의 재산은 75억 달러, 우리 돈으로 9조 7천억 원에 달합니다. 1년간 빈그룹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추산한 그의 재산은 10조 원이 훌쩍 넘어갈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베트남의 의전서열 1위와 부자서열 1위가 모두 소련에서 유학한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이죠. 자, 그런데 베트남의 충격적인 행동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팜민친 베트남 총리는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오면 막대한 혜택을 주겠다며 제발 베트남에서 투자를 늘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는 동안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베트남 정부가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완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약속을 믿고 베트남에 막대한 투자를 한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베트남 현지인 근로자들이 임금 인상 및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파업을 벌였습니다. 17일 현지 매체인 VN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중부 응해안성 빈에 위치한 전기 부품업체인 한국의 이사의 근로자들은 이틀 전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파업에 나섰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점은 베트남에서 가장 많은 임금을 지불하고 있는 곳이 바로 한국 기업들이기 때문입니다. 빈 지역의 최저임금은 월 340만 동, 우리 돈으로 17만 8천 원인데 파업을 맞은 한국의 중소기업은 이들에게 최저임금보다 무려 3배나 높은 990만 동을 지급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삼성이 베트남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동안 베트남 경제의 3분의 1을 담당해오며 코로나 때에도 전 세계에서 홀로 플러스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수 있도록 견인해온 삼성이 베트남에 있는 스마트폰 생산 라인을 한국의 구미로 옮겨버렸습니다. 이에 삼성을 따라 베트남에 진출했던 수많은 한국 기업들도 빠른 시일 내에 베트남에서 투자를 완전히 철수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이 베트남 대신 과테말라를 선택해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자 과테말라 국민들은 한국 덕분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환호하는 반면 베트남은 제발 돌아와달라 라며 울고 있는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과테말라는 현재 스페인어와 영어, 한국어를 주요 언어로 채택할 정도로 한국에 대한 국민적 열풍이 대단합니다.
과테말라 국정교과서를 보면 대한민국이 별도 페이지로 다뤄지는 최초 국가가 될 정도로 과테말라는 제2의 한국으로 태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테말라 초등학교와 중학교 3종 6페이지에서도 한국의 역사와 언어가 수록되어 있는데, 여기에 한국의 경제, 문화, 단군신화, 교훈적 이야기, 콩쥐팥쥐, 그리고 흥부와 놀부 등 우리의 전통 미덕 이야기, 효녀 심청, 의좋은 형제 등도 함께 기재되어 있습니다. 베트남과는 달리 이렇게 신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한국과 과테말라의 관계 속에서 한국 기업들은 베트남 대신 과테말라에 대규모 투자를 시작했고 결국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과테말라 노동자들의 생산성은 베트남 노동자 대비 2배나 높았고, 이를 간파한 글로벌 의류 벤더 1위 기업인 한국의 세아상역은 과테말라 남쪽 빨리 지역에 부지 8만 7천 평을 매입하고 최신형 대규모 공장을 설립해 가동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투자 규모가 1억 달러를 돌파하며 과테말라 경제 성장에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 일일이 손으로 하는 수작업에 의존했던 과테말라에 한국의 기술이 대규모 도입되면서 산업혁명이 일어난 것인데요. 한국 기업들이 과테말라인들에게 제공하는 압도적으로 높은 임금과 차원이 다른 복지 혜택에 과테말라인들은 한국이 과테말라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자국 기업들보다 최대 3배 이상 임금을 지급함에도 불법 파업을 일삼는 베트남 노동자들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인데요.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내전에 시달리며 극심한 빈곤에 처했던 과테말라가 1991년부터 시작된 한국의 무상 원조 덕분에 GDP가 급격하게 성장하더니 지금은 온두라스, 니카라과 등 이웃 중미 국가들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경제 성장률을 달성했습니다. 1인당 과테말라의 GDP는 4,600달러를 돌파하며 온두라스의 2배, 니카라과의 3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에 과테말라인들은 한국이 이룩한 한강의 기적이 과테말라에서 일어나고 있다 라며 한국 덕분에 과테말라가 기적 같은 경제성장을 만들고 있다고 기뻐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라 불리는 한국의 치안 관리 능력까지 과테말라에 전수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일본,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등 세계 최고의 치안 국가보다 더 압도적인 점수를 받으며 세계 1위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치안의 핵심은 바로 경찰. 대한민국 경찰의 치안 역량을 전수해주기 위해 과학수사, 교육행정, 반부패 등 8개 분야를 전수해 주었습니다. 이를 위해 과테말라 경찰 직무교육센터까지 이렇게 지어주었는데, 과테말라 경찰청에서 열린 개원식에는 알레한드로 잔마테이 대통령과 내무부 장관, 경찰청장 등 현지 고위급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한국이 과테말라를 완전히 다른 나라로 만들어 주었다며 고마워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